불이 났다 해서 거기가 흉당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뭐 통도사도 불나고 경복궁도 불나고. 시그널 뮤직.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음악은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아, 투, 아, 원. 네, 저번 주, 네, 저번 주 큰 행사가 있었죠. 네, 개운여행. 네, 올해 두 번째 개운여행을 마곡사 템플스테이로 갔다 왔습니다. 참석 안 하신 분들이, 예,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성황리에 일단은 끝났고, 금요일날, 내일 모레, 예, 금요일날 그 영상으로 풀 영상, 풀 영상을 제가 올려드릴 텐데 맛배기로 잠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곡사 바로 같이 연결된 천이죠, 천. 오십칠 명에서 한 분이 갑자기 불참해가 오십육 명. 예, 요가 시간, A팀, B팀. 종소리가, 야, 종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종소리. 하여튼 여기서 이제 어떻게 기운을 받는가, 예, 다 같이 이렇게, 예, 기운을 다 같이 받았죠. 그 다음에 요거는 새벽 예불, 요거는 이제 백팔 배 산신각 차담 시간, 스님하고 차담 시간, 요거는 이제 사은품 전달 시간, 예. 그 다음에 행운 선물 추첨, 예. 예. 요까지 이제, 예. 마지막에 우리 또 끝나고 점심을 드시는데 제가 써드린 입춘대길 글씨가 보여가지고 물어보니까, 예, 또 저하고 상담하신 우리 그 회원님, 회원님 식당에 또 들어가셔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사진을 이렇게, 예, 보내주셨습니다. 예. 또 그 차담, 차담 나눴던 스님이 또 저를 풍생풍사 티비를 또 알고 계시더라고요. 이십삼 년도 공주 개운여행 갔을 때 그때 저희들을 보고 따라다녔답니다. 따라다녔답니다. <laughs> 기획부동산 내지는 뭐 땅으로 사기치는 사람인 줄 알고 차담을 진행했던 스님이 따라다녔다고. 그래서 유튜브도 보고, 예, 얼굴을 아시더라고요. 요렇게 짧게 하이라이트만, 그 기운 좋은 곳이 몇 군데 있으니까, 예, 거기는 꼭 한번 참석해서 기운을, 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템플 결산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왼쪽에는 후원해 주신 분 금액으로 따지면 총 후원 금액이 백육십칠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참가 인원이 오십칠 명에서 한 분이 또 불참하시는 바람에 입금해 주신 거는 전부 템플로 다 들어갔고요. 양산이 칠십 개 주문하는 게 백일만 원 들었고, 아까 행운권 선물 추첨 오고 팔만 원은 제가 이제 부담하는 걸로 하고, 잔액이 육십육만 원이 후원 잔액이 남아 있습니다. 남은 거는 다음 개운여행 때 쓰든지 아니면 독립후손 거주 개선 사업에 전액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되겠죠. 요번에 인원도 몇 분 안 되는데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 주셔가지고 벅찬 개운여행이 됐습니다. 매년 이제 여름에는 되도록이면 시원한 템플스테이로 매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봄하고 이제 가을에는 돌아다니는 개운여행으로 하는 걸로 하고, 어, 여름 개운여행은 되도록이면 일 박 이 일 템플스테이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개운여행 전 물건 배치 아직 이해가 안 됩니다. 문의드립니다. 물건 배치는 회원 전용으로 나와 있는데 색깔이 칠해져 있는 진한 색이든 연한 색이든 색깔이 칠해진 방향 있죠. 그쪽에는 물건을 한 개씩 추가합니다. 무게 추가합니다. 추가. 그러니까 생수를 하든 화분을 하든 뭔가 좀 무거운 물건 있죠. 아무거나 거기를 집 중앙에 모아가지고 동, 북, 북서 뭐 이래 있으면 거기에 집 중앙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동쪽에 한 개, 그 다음에 북쪽에 한 개, 북서쪽에 한 개 놔두고, 그 다음에 보름 되기 전에 한 십사 일 정도 돼가지고 그걸 다시 회수합니다. 물건 배치를 하는 목적은 개운여행을 가시는 분들은 곱하기 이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개운여행을 가야 되는데 여건상 못 가시는 분들이 계신다 아닙니까? 그러면 물건 배치로 대신하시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개운여행 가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안 가시는 분들은 필수로 하셔야 되고, 그런 용도입니다. 그런 용도. 신축 아파트에 쑥 일곱 개 태우면 경보기 울리거나 스프링클러 작동할까봐 걱정했는데 괜찮을까? 괜찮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연기가 어느 정도 짜욱하게 차면 터지겠죠. 경보기 하고 스프링클러 터집니다. 근데 어느 정도 조금 연기가 찼다 싶으면 그냥 바로 창문으로 환기하시면 되거든요. 연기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뭐 끝까지 해보자 이가 막 기절할 때까지 태우면 안 된다 아닙니까? 그러지 말고 어느 정도 아, 이 정도면 정화가 됐다 하면 그냥 바로 문 열면 됩니다. 창문으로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나쁜 기운이 나간다던데 방 하늘 위에 붙여둔 에어캡을 사계절 내내 모든 창문에 붙여두고 있는 것은 풍수에 어떤 영향이 있었냐? 영향 하나도 없고, 예, 아무 상관없다는 거. 창문으로 좋은 기운이 나가고 들어오고, 현관문입니다. 현관문. 현관문으로 사람이 들락날락 하면서 기운을 퍼나르는 거지 창문하고는 아무 상관없다는 거. 예. 이 층 이상 단독주택에 사는 경우 방위별 놓는 풍수 소품은 모든 층에 적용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한 층에 적용해도 괜찮을까요? 따로따로 하셔도 되고요. 일 층에는 되도록이면 이제 소품들 놔두시면 되고, 이 층에는 주로 침실이다 아닙니까? 침실. 침실은 이제 방에 놓을 수 있는 소품 두시면 되고, 일 층에는 거실에 놓을 수 있는 소품 두시면 되고, 분리해서 하시다 보면 되겠죠. 예를 들어 김수로 왕릉 방향이 개운령 방향인데 꼭 김수로 왕릉 가야 하나요? 아니면 주변에서 숙박해도 기운을 받는지. 개운여행의 기운을 받겠죠. 김수로 왕릉의 기운을 받는 건 아니고, 김수로 왕릉은 개운여행 기운하고는 다르다 아닙니까? 개운여행 그 방위의 기운을 받는 거고, 김수로 왕릉까지 가면은 방위의 기운 플러스 김수로 왕릉 기운이겠죠. 그거는 선택하시면 되겠죠. 선택. 네. 불났던 모텔 인수하면 좋을까요? 뭐 불이 났다고 해서 거기가 뭐 꼭 흉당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경매 계속 계속 나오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쩌다가 한 번 정도 경매에 나온다면 그거는 전혀 이상 없다는 거. 운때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사는 사람 부주의로 해서 경매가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무조건 안 좋아서 경매로 나온다, 그래서 흉당이다, 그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 불이 났다 해서 거기가 흉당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뭐 통도사도 불나고 경복궁도 불나고 불 많이 났는데 그러면 거기는 흉당이네. 흉당 아니다 아닙니까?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용화사 산신각에서 삼배를 하는데 왼쪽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왜 그러지 했는데 나만 그런가요? 사람마다 그게 기운을 느끼는 방법은 천차만별입니다. 천차만별. 백회에서 느끼는 분이 있고, 얼굴에서 화끈화끈 아니면 찌릿찌릿, 그 다음에 손에서 찌릿찌릿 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소리가 또 들린, 금방처럼 소리가 들리는 분도 있고, 사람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사람마다 방법은 다 여러 가지니까 그런 느낌을 기억을 하셨다가 좋은 데 가면은 나는 이렇게 느끼구나, 이렇게 깨달으면 됩니다. 너무 정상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예. 입춘첩은 계속 붙여놓고 있는 게 좋을까요? 쌤께서 주신 선물이라 일찍 떼어내고 싶지 않아서요. 내년까지 계속 붙이셔도 됩니다. 저도 어, 내년까지 붙이려고 현관에 계속 있습니다. 바깥에 있으면 이제 비바람을 맞으니까 너무 지저분하면은 그냥 떼면 되는데, 비 안 맞는 현관 쪽에 바깥에 있다 그러면 내년까지 붙이셔도 됩니다. 내년에 또 입춘첩을 제가 또 쓸 거 아닙니까? 그때 떼고 붙이셔도 되고, 아니면 그 위에 또 붙이셔도 됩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네, 일단 개운여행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팔일, 구일, 십일, 예, 삼 일 개운여행 올려드렸습니다. 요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도 밤늦게 수고 많으셨고, 다음 주 수요일 밤 열 시에 다시, 어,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